예, 요거 Gateway 오 번, Gateway 오 강 오 번. 자, 오 강의 다섯 번째 지문, 다섯 번째 문장. 자, 요걸 할 테니까 자, 제일 처음에는 주어가 people이지, 사람들이지. 근데 여기에 present라는 단어가 나오잖아. 근데 이 present가 주다, 제시하다라는 뜻이야. 그럼 우리가 present 하면 보통 이렇게 써요. present 주다, A를 주다, with B, B를 A에게 주다. 이렇게 된 거잖아. 그럼 여기에 with가 들어갔고 목적어가 없으니까 이건 과거 분사지. 그럼 이거는 제시된 사람들이야. 주어진 사람들. 그러니까 요 B가 A에게 줬다고 하니까 이 뒤에 있는 metaphor라는 요 비유, 은유, 이거를 이 사람들한테 제시를 했다는 소리지. 그러니까 이런 비유법을 제시받은 사람들은, 그런데 그 비유 뒤에 comparing이라고 ing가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도 또 compare A to B 하면 A와 B를 비교하다잖아. 범죄를 바이러스에 비교를 하는 요 비유법을 제시받은 사람들은, 그런데 여기 invade가 여기 침투하다잖냐. Invading 침투하고 있는 바이러스야. 그들이 살고 있는 도시에. 자, 그러니까 그들이 살고 있는 도시에 침투를 하고 있는 바이러스를 비유를 한 거야. 범죄랑 비유를 한 그 은유법, 비유법을 제시받은 사람들. 그럼 그 사람들은 뭐 한다? 강조합니다. 그럼 그 사람들한테 비유적으로서 범죄는 바이러스다 라고 했을 때 그 사람들이 강조하는 건 뭐냐면 prevention, 예방 또는 예방책, 예방책을 이 사람들이 강조하더라. 그리고 뭘 강조한 거지? Addressing. Addressing이라는 것은 다루다, 대처하다. 대처하다, 뿌리, 원인. 그럼 이 자체가 근원이란 얘기지. 근원을 이제 대처를 해야 된다라고 그 사람들이 강조한 거야. 그럼 당연히 무슨 근원이겠어? 문제의 근원이겠지. 자, 예를 들어서 such as 예를 들어서 제거하는 거야. 가난을 제거하고 그리고 교육을 향상시키는 요런 제시를 했다는 얘기죠. 자, 한번 다시 해석을 해보고. 자, 앞에 주어 사람들, 제시받은 사람들, 뭘 제시받았어? 은유, 비유. 뭘 비교하는 비유야? 범죄를 바이러스로 이제 비유한 그 비유법을 제시받은 사람들인데 그 바이러스가 뭐 하고 있냐?
자기네 동네에 침투하고 있는 바이러스다라고 범죄를 이제 비유를 했더니 그 사람들이 강조를 한 거는 예방책을 강조했고 그 다음에 이거를 다뤄야 된다, 대처해야 된다. 뿌리 근원, 그 문제 근원 다 뽑아버려야 된다. 그랬지? 요런 거와 같은 poverty를 eliminate 하고 제거하고 그 다음에 교육을 증진시켜라. 그래서 일단은 뿌리채 뽑다라는 이 단어가 그 eradicate라는 단어를 또 외우라고 그랬잖아. 자, 여기까지 마무리하세요.